배터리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전기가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배터리라는 건 전기를 어떤 형식으로든 모아놓는 거니까 사실 전기라는 게 발견된 건 굉장히 오래됐어요.
예, 예. 맞아요.
그리스 때부터 호박이라는 보석이 있는데 이거를 그 양모 같은 걸로 문질렀더니 우리가 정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먼지가 더 붙고.
예.
근데 호박을 그리스어로 일렉트론이라고 불렀었어요.
오, 진짜요?
어? 왜?
거기서 전기도 나오고 전자도 나오고 모든 게 나왔었어요. 그리스어로 그냥 호박이라는 물질을 그렇게 불렀어요.
아, 마찰을 했을
아니 그러면은
나 처음 알았어.
때.
우리가 electron이라고 부르는 그 전자가 알고 보면 호박이야 날아다니는 게.
엠버.
네, 엠버가 그리스어로는 일렉트론이에요.
진짜 충격적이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질문이 나갑니다. 이 배터리는 누가 처음 만들었냐?
배터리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어떻게든 막 저장하는 창고처럼 모아놓는 것 같지만 처음에 배터리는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도구를 배터리라고 불렀어요.
맞아, 맞아.
아,
인간이 과연 전기를 만들 수 있느냐? 자연은 만들잖아요. 번개가 치고.
그렇죠, 그렇죠.
맞네, 맞네, 맞네.
처음 발견한 게 이탈리아의 해부학자, 화학자도 아니고 물리학자도 아니고 해부학자, 동물 표본을 만들던 조르지 갈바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해부학자가 어떻게? 갈바니, 갈바니.
이분이 해부학자다 보니까 동물 표본을 만들려고 개구리 뒷다리를 해부를 해서 구리로 만든 갈고리에 꽂아서 말리려고 이 철조망에다 쭉 걸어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개구리 뒷다리만 걸어놓은 것도
뒷다리들만 그 그림이 다 있어요. 연구한 논문에 아예.
오, 진짜?
그 우연히 그랬는데.
그러니까 움찔움찔 막 움직이는 거예요, 갑자기.
다리만
네, 혼자서 머리도 없는데.
경련이에요, 뭐예요?
그래서 경련보다는 나중에 알았지만 그게 전기가 흘러서 생긴 거였거든요.
아.
근데 이걸로 그때는 동물 전기라는 단어로 논문을 썼어요.
동물 전기.
동물은 전기가 있다.
아, 동물 전기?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한 게 우리가 뭐 이렇게 손가락 움직이고 있고 고개 돌리고 할 때 결국 근육을 조정하는 거잖아요.
예. 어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육을 조정한다는 거 우리가 지금 제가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여라고 생각을 하면 움직여지는 거는 뇌에서 명령하는 신호가 여기까지 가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지.
근데 그 신호가 결국은 전기 신호예요.
아,
이 뉴런 이런 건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뉴런.
예, 뉴런. 하나의 신경세포가 이렇게 길게 꼬리처럼 전선처럼 돼 있거든요.
신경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약간 전선이라고 생각하면 되나?
네, 딱 전선 플러스 광섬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광섬유.
광섬유, 아, 광섬유.
예, 예. 그러니까 광섬유라고 하는 건 정보도 가고 전선이라고 하는 건 전기가 가는 거니까 야구 같은 거 보면 진짜 신기하잖아요.
예.
엄청 빠르게 공을 던지면 거기 딱 보고 맞춰서 이렇게 정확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는 이유는 신호가 굉장히 빨리 처리되기 때문인데 그런 것들이 전기 신호로 아주 빠르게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갈바니 이름이 좀 낯설지가 않은 게 마사지기라고 있어요.
갈바닉 마사지. 알죠, 알죠, 알죠.
이게 혹시 그 갈바니가 그 갈바니입니까?
맞습니다. 똑같아요.
아, 진짜?
그래? 아, 그래요?
생체 전기, 동물 전기를 쓰는 거예요.
그게 전기를 쓰는 거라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피부에 넣고 싶은 물질이 영양제나 이런 게 플러스 양의 전하를 띠는 물질도 있고 마이너스 음의 전하를 띠는 것도 있어요. 그럼 이걸로 전기 흐름을 타고 더 빨리 들어가게 해주는 방식. 그 진짜 전기의 흐름을 써서 그 영양제를 피부로 잘 들어가게 만드는 원리가 있고 진짜 그 기술 쓰는 거고.
꽤 따갑던데.
전기가 흐르니까.
해봤어요? 아니 어쨌건 그 뭐 개구리한테 전기가 있다고 하는데 전기가 있다라는 얘기가 너무 충격적인데요?
그거는 이제 실제로 다시 실험을 해서 보여줘도 진짜 계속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모두가 믿었는데 이 갈바니라는 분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은 해부학자였고 갈바니라는 분은 이 알레산드로 볼타라는 이분은 화학자였어요.
이런 관계였네. 전 개구리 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근데 볼타라는 분이 봤을 때 아, 얘 아무것도 모른다. 얘 아무것도 모른다. 뭐 해부학자는 원리 모르고 지금 관찰해서 내용 쓴 건데 예, 아무리 봐도 얘가 말한 거 아니다.
발견만 했다. 예.
동물한테 뭔 전기냐. 이건 반응일 것이다 하고 테스트를 합니다.
예.
그럼 우리가 테스트를 하면 반응을 바꾸면 되잖아요. 아까 구리갈고리를 쇠로도 바꿔보고 이렇게 금속을 막 바꿨어요. 그리고 바싹 마른 개구리한테도 해보고 했더니 우리가 전기가 흐르려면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
아.
그것도 소금물이 묻으면 잘 흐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개구리 몸은 원래 염분이 있고 아, 그래서 소금물 같은 게 필요하고 특정한 조합의 금속만 되는구나. 이 사실을 발견해서 제일 잘 되게 아연이랑 구리를 층층층 쌓고 소금물을 적신 종이들을 사이사이에 꼈어요. 그랬더니 전기가 만들어져요.
아, 그렇게 해서.
그게 최초의 전지예요. 볼타 전지라고.
야, 볼타. 사실 좀 신기한 게 어쨌건 전기는 흘러가는 건데 이걸 잡아다가 어떤 물질에다가 이걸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보관을 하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인식을 하면 되는 겁니까? 이게 보통 일은 아닌데.
그렇죠. 지금 이게 저장을 했다기보다는 전기가 저장되어 있는 환경을 찾은 거예요.
예.
우리가 쓴 건 두 가지 종류의 금속을 쓰면 우리가 이제 어떤 녹이 슨다고 보통 말을 하잖아요, 금속이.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전자를 잃어버린 거거든요. 그럼 이 잃어버린 전자는 어딘가로 가야 되잖아요. 소멸할 수는 없으니까. 가는 동안에 흘러가는 걸 우리는 전류라고 불러요. 전자들이 움직이는 거.
그럼 아까 그 실험에서 정확하게 전자가 어디서 생겨서 어디로 간 거예요?
아연이 산화되면서 나온 전자가 구리 쪽으로 흘러가면서 이게 선이 연결돼 있죠.
네.
이 전자가 흘러가는 걸 전류라고 부르고 전류가 만들어지면 전기가 발생하는 거죠.
근데 아연이랑 구리랑 있으면 전자가 뭐 아연에 더 많아서 구리로 가는 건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연은 전자를 좀 더 잘 잃어버려요, 구리보다.
옛날 그건가? 칼카나 마라 수부수은 백금 외웠던 거?
맞아요. 네. 요즘에도 그렇게 올 거예요, 아마.
저기 죄송한데 같이 얘기해요. 칼카나 뭐 수리수리 뭐라고요?
칼, 카나, 마아라, 수구, 수은,
수구, 수은, 백금.
그 사이에 철이랑
백금 이렇게 외웠어요.
아, 칼슘, 뭐 칼륨 이런 거.
니켈도 들어있잖아.
예.
아, 나는 또.
그게 순서대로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순서들.
그러니까 전기가 만들어 흘러갈 수 있는 거를 찾아낸 거고 화학 반응으로 전자를 빼서 흘러가게 만들었다.
근데 볼타, 볼타, 볼타. 이름이 좀 들어봤죠?
뭐 들어보시죠.
볼타. 잠깐만. 그러면 100볼트, 220볼트의 그 볼트가
지금 말한 그 전압의 단위인 볼트, 그 V로 된 그게 볼타 이름에서 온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약간 과학 쪽에서는 뭔가 업적을 남기면 거기에 꼭 이름을 붙이는 그런 게 있어요. 갈바닉 마사지기, 건전지는 또 이제 볼트.
볼트.
100볼트, 220볼트 이런 것처럼.
근데 결국 그게 다 본인이 붙인 건 아니고 후에 사람들이 야 이거는 이 사람이 업적이 대단하다 다 붙여준 거예요.
사람들이. 그 리스펙.
이게 얼마나 대단한 발견이었냐면 전기가 생기면서 화학이 폭발적으로 발생해요. 그전에는 원소라는 건 뭐 철 캐가지고 막 철광석에서 뽑거나 이런 수준의 그 당시까지 알려진 원소가 진짜 3, 40개도 안 됐어요. 근데 전기가 생기면서 엄청난 속도로 발생을 하고 전기 이제 우리가 뭔지 모를 여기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알 수가 없어요.
가하. 어떻게 발견합니까, 전기로?
막 끓여도 안 나와.
아.
어떤 짓은 안 나오는데 전기를 딱 꽂으면 얘가 전자를 주면서 그 전극에 금속이 막 몽글몽글 맺히는 거예요.
지죠? 아. 아, 맞아요. 진짜.
그래서 이거 뭐냐? 처음 보는 건데 하고 불에 넣어봐요.
전기로.
그러면 불에 넣으면 우리 불꽃놀이가 원소마다 색이 달라요. 빨간색, 초록 이게 다 원소거든요.
예.
처음 보는 색이다. 그럼 이게 새로운 건가 보다 해서 분석을 하면서 하나 보고하고 이렇게 엄청 빠르게 발달해요.
야.
근데 처음 만들고 나서 그 왕립화학회에서 시연을 했던 게 물을 분해하는 거였어요.
아, 물을 분해.
우리 배우잖아요. 물 전기 분해하는 거 교과서에서.
꽂아놓으면 수소 나오고 산소 나오고.
아, 예. 전기만 있으면 뭐든 갖다 지지는 거지, 다. 그냥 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때 나폴레옹이 다른 나라였죠. 프랑스였잖아요.
그렇죠.
그 프랑스 훈장 중에 레지옹 도네르라는 훈장이 있어요.
있죠.
예.
너 지금도 있잖아요.
이게 약간 Medal of Honor 같은 프랑스 최고 훈장.
아하.
이거를 볼타를 불러서 주고 상금을 주고 전기를 만들어낸 거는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 전압이라든지 이런 건 얼마나 생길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으로 보면 한 1.1볼트?
1.1볼트?
네. 우리 건전지 하나가 보통 1.5잖아요.
1.5.
그러니까 그거보다도 낮긴 해요. 전지도 막 이렇게 직렬로 꽂냐 병렬로 하냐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계속 연달아 연달아 하면 점점 세지는 것처럼.
옛날에 전신 전보장치 하는 전신장치 있잖아요. 그것들도 사용할 때도 계속 볼타 전지를 계속 꽂아 놓는 거죠. 계속 전압을 높이려고.
여러 개를 꽂아야 되는구나.
아, 볼타 전지를 연결해서 전신을 처음 썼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썼었어요. 네. 왜냐면 통신을 한다는 것도 되게 획기적인 상황이었거든. 그 당시에 영국 전신 회사, 그러니까 Electric Telegraph Company라는 게 세워지는데 이거 세워지고 나서 볼타 전지를 근데 너무 많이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계속 만들려면은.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개선을 해야겠다.
상용화.
상용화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 돈으로 5만 파운드를 투자를 합니다.
얼마 정도인 거예요?
지금 한화로 얘기를 하면 거의 수십억 원 정도 인플레이션이랑 그러니까 그만큼 가치가 있었고 중요한 사업이었던 거죠.
아, 큰 투자죠. 큰 투자죠. 그렇지. 약간 미생물로 약 만들 때 이제 제약회사가 달라들듯이 이쪽도 냄새를 맡은 거예요. 아, 그럼 이거 초기에 내가 투자를 해야겠다. 그런 사람들이 꼭 재벌이 되고 대박이 나잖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새로 나온 직업들도 있었다니까. Electrical technician이라고 해서 전기공들, 전기를 다루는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람들이 새로 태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기의 그 발견으로 인해 가지고 진짜 어떻게 보면 대단한 혁명이 좀 일어난 거잖아요.
그렇죠.
에디슨 이전에 볼타가 발견을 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제2의 불의 발견이네요.
그쵸.
그렇죠.
예.
정확하죠.
이 불의 발견.
우리가 이제 문명이 계속 발전을 해왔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조절하거나 결정짓는 요인이 많았을 텐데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에너지예요. 근데 에너지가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우리한테 자원이 있거나 쓰니까 결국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에너지를 전환하는 기술.
맞아요.
발전도 에너지 전환이고 저장도 에너지 전환이고.
전환이 돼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전기를 이 공간에 막 빠직빠직 튀고 있는 채로 가둬놓는 거냐, 아니면 뭐 볼타나 이런 사람들이 한 것처럼 물질의 상태를 바꿔 화학적 에너지를 가둘 거냐. 지금은 사실 거의 다 화학적 에너지로 에너지를 전환시켜서 저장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산업혁명도 증기기관 이런 것들을 에너지로 바꾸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는 순간이 되게 중요한 순간이었던 거죠. 인류 문명에 있어서.
어떻게 쓰냐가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옛날에도 우리가 물을 끓여서 불로 그걸 증기라는 식으로 증기기관이 생기면서 초기에 자동차부터가 생겼고 전기가 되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그 다음은 또 다른 불이라고 부르는 핵발전 되면서 또 다른 세계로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렇지.
카르다쇼프 척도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혹시? 카르다쇼프 문명 척도라는 게 있는데 이게 1단계, 2단계, 3단계인데 얼마나 에너지를 잘 활용할 수 있느냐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라고 하면은 우리 지구 내에 존재하는 모든 에너지를 다 쓰는 문명. 2단계라고 하면은 태양 에너지.
아하.
그 행성을 돌고 있는 모항성의 에너지를 다 쓸 수 있는 문명. 3단계는 그 행성이 속해 있는 은하계를 다 쓸 수 있는 문명의 에너지를 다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인데 우리 지구는 한 0.7 정도.
오, 진짜요?
얼마 안 돼서 이거를 어떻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하느냐가 문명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우주에 그 빈 공간들 있잖아요.
아, 있죠.
거기에 우리가 발견을 못한 원소들이 또 많이 있겠죠?
원소라기보다는 암흑물질.
물질.
암흑물질은 가득 차 있다고 존재는 하고 있어요.
그런 애들 좀 싹 긁어 모아다가 한번 또 전기를 지져가지고 새로운 애들을 또
아니, 진짜.
그러니까 우리랑 만나지 못했던 애들 중에 우주에 분명히 또 다른 새로운 그런 애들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무언가가.
상상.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의 상상. 별로예요?
아니요.
되게 당황한 거예요. <laughs>
예.
왜냐면 원소는 지금까지 우리가 과학으로 발견한 것 이상의 원소를 우주에선 찾기는 힘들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하게. 요새는 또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원소도?
네.
네.
밀도가 너무 무거운 초중 행성이 있어요.
그럼.
소행성이.
있죠.
이게 지구에서 제일 무거운 원소가 오스뮴이라는 원소가 밀도가 제일 높아요. 22점 얼마인데 이걸로 꽉 차 있다 해도 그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그 소행성은 원자번호 164번으로 되어 있어야 이해가 된다.